자, 이제 11번을 봅니다. 일단은 선생님이 지금 for example에 잡아놨지. 이 문장은 결국 뭐다? 이 문장은 구체적인 문장이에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문장 연결에 관련된 문제를 볼 때 이 제시문 있잖아. 이 제시문이 구체적이냐 추상적이냐 이걸 먼저 생각해야 돼. 왜냐하면 구체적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앞에는 뭐가 있어야 되노? 추상적인 이야기가 나와야 한다는 거야. 그지? 그래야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만약에 얘가 추상적이다. 이 문장이 추상적이다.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서 구체적인 이 문장에 대한 설명이 나와야 되겠지? 맞나? 이게 바로 센스야. 이게 바로 선생님 얘기 눈치라는 거야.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려면 봐봐. 뭐가 중요하냐면 단어들의 어떤 의미나 형태를 잘 봐야 돼. 가령 지금부터 한번 봐봐. The first야. 거기에 해당하는 첫 번째 단계야. 그럼 분명히 뭔가 추상적인 얘기가 나왔는데 첫 번째 단계가 나왔거든. 그 첫 번째 단계가 뭐냐? 자, 서비스를 하고 설치합니다. 장치를 고객하고 대화를 하라는 것. 이게 첫 번째야. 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들이 이 장치에 대해서 사용하는지 그거를 고객과 대화하는 게 첫 번째 단계다라고 했지. 뭘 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하는데 첫 번째 단계가 대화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러면 집어넣자. 자, 3번에 집어넣으면 앞에를 한번 읽어봅시다. 하지만 밝혀졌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더라. 판매에 관한 많은 것들을 생각했던 것보다. 그러면 뭐다? 바로 판매에 대한 이야기야. 판매에 대한 이야기가 이 사람이 무엇에 대한 추상적인 얘기야. 자, 봐라. 이 판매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더라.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단계는 고객하고 뭐 하는 거다? 판매를 잘하려면 고객하고 뭐 해야 된다? 대화를 해야 된다는 것. 맞지? 자, 그럼 여기 집어넣었다? 그럼 집어넣으면 그 다음 문장을 봐라. 이것이 또한 판매에 있어서도 역시 똑같아. 뭐가? 봐. 이 세일즈맨은 제일 먼저 고객의 요구에 대해서 알아야 돼. 이게 결국 뭐고? 고객하고 대화하는 것은 고객의 요구가 뭔지를 아는 거잖아.
그리고 also 쓰면 무조건 앞에가 얘가 되고 이게 첨가하는 얘가 된다 그랬지? 맞지? 그럼 그 뒤에 보면 봐. 제품에 대한 지식, 또 직접적 경험에 대한 많은 부분을 갖고 있어야 된다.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바로 서비스하는 사람들의 두 번째. 자, 첫 번째는 고객의 요구가 뭔지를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뭘 물어보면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건 결국 뭐지? 고객에게 있어서 어떻게 이 도구를 사용하는가, 이 도구를 사용하는가에 대해서는 지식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은 고객하고 대화를 해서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이야기하려면 많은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되겠지? 맞지? 그래서 몇 번에 들어가는 게 낫다? 3번이 답이 되는 게 좋은 거야. 무슨 말이 되냐? 자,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이제 천천히 한번 읽어보자. 맨 처음에 예를 들어 보면 첫 번째 단계에서 자, 주어죠. 항상 전치사가 나오고 ing가 나올 때는 when으로 해석을 해라. when으로. 서비스를 하거나 또는 도구와 장치를 설치할 때, 알겠나? 설치할 때 첫 번째 단계가 talking, 이게 주격 보어에 해당하는 동명사야. 고객하고 대화를 하는 것이다. 고객하고 대화하는 이유는 바로 이해를 하기 위한 거지. 이게 이제 부사적 용법의 이유가 되겠죠. 목적입니다. 자, 그럼 이해를 하는데 뭘 이해하느냐? 어떻게 그들이 이 도구를 사용을 했는지. 맞지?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고객하고 대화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이 문장이 들어가야 되는데 처음 봐봐. 고객에 대한 서비스 대표자들이 잘립니다. 전기 회사에 있어서 그것도 under 전치사죠. 아주 주된 재구성을 한다. 이 말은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자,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전기회사의 대표자들이 말을 들었습니다. 뭐라고 말을 듣느냐? that 빠졌죠. 그들이 시작해야 돼. 서비스에 대한 contract, 이 어떤 계약을 팔아야 돼. 자신들의 어떤 도구 장치에 대하여 이걸 팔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In addition to 하면 게다가 더욱이 팔고 그 다음 설치도 해야 돼. 그리고 수리도 해야 돼. 맞나? 여기 있는 in addition to 할 때 이 to가 전치사니까 이렇게 이렇게 걸립니다. 됐지? 자, 이제 물건도 팔고 그 다음에 설치도 하고 수리도 해야 돼.
This, 이것이. 그러면 이 주어가 this가 되는 거는 바로 앞에 거 설치도 하고 판매도 하고 수리도 해야 된다는 것. 이것이 만들어냈어. 엄청난 저항을 만들어내. 당연히 그지. 서비스 하는 사람 가서 고치기만 하면 되는데, 아, 이제 가가지고 팔기도 하고 설치도 해주고 고장나면 고치기도 해라. 이러니까 당연히 불만이 생길 수밖에. 자, 이 서비스 대표자들에게 이 말입니다. 전치사죠. 이 대표자들에게 판매하는 것을 배우는 것, 동명사가 주어야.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었다. 뭐냐면 그들이 지금까지 playing 해왔던 것, 관계대명사죠. 목적 없습니다. 해왔던 것과는 다른 그런 게임이었다는 거지. 하지만 분명히 다르다 했다. 요 단어를 하지만 밝혀졌다 이 말이야. 뭐라고 밝혀졌느냐? 그들이, 그지? 요도 that 빠졌습니다. 그들이 이미 벌써 알고 있더라는 거야. 굉장히 많이. 무엇에 대해서? 판매에 대해서. 뭐보다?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판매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더라는 거야. 분명히 다른 게임이라는 것은 좀 어려울 거다라고 얘기해야 될까 아이가? 그런데 이 but이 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양보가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많이 알고 있다고 판명이 났다 이 말이야. 대체 이 똑같은 것이 적용이 됩니다. 어디에? 판매에 있어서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야. 그게 결국 자, 대화를 한다는 거죠. 대화를 한다는 것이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자, 첫 번째 이 판매자는 배워야 합니다. 바로 고객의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지. 그리고 서비스 대표자는 또한 had, 이게 동사죠. 가지고 있다야. 많은 a great deal of는 이렇게 갖다 놨는다. 많은 제품에 대한 지식. 자, 요 첫 번째죠. 이 지식과 and hands-on 하면 직접적으로 해본 경험. 요게 두 번째지. 이거를 가지고 있더라 이 말이야. 그것은 자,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지? 그것은 분명히 뭐 하는데 중요하다? 판매를 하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다 이 말이겠지. 됐나? 자, 답은 3번이 정답이 됩니다.